Nomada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오 개월간의 이번 장기 여행의 마지막 여정, 독일에 들어왔습니다. 독일 드레스덴에 들어와서 아침 엘베강가에서 시작하려 합니다. 드레스덴은 인구 오십만이 넘는 독일에서는 꽤 큰 도시인데 이 차 세대, 이 차 세계대전 때 드레스덴 폭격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었답니다. 독일에도 가을이 오면서 많은 참나무 밑에 도토리가 엄청납니다. 도토리, 독일 사람들은 도토리 먹을 줄을 모르나 봅니다. 엘베강의 유람선이 출발합니다. 드레스덴에는 여러 가지 볼거리가 옛 구시가지 안쪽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유적지를 한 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독일 사람들도 자전거를 엄청 많이 탑니다. 자전거가 생활 속에 깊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전거 관련 인프라가 매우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디를 가나 공용 자전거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요. 엘베강을 가로지르는 아우구스투스 다리입니다. 지금 트램이 건너오고 있네요.
현대미술관인 알베르티눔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엘베 강변을 따라 하인리히 폰 브루헬이 설계한 높고 넓은 정원 테라스, 브루헬 테라스라 불리는 곳입니다. 괴테는 이곳을 유럽의 테라스라고 불렀다죠. 이 테라스는 가톨릭 궁전교회와 레지덴트 궁전으로 연결됩니다. 군주의 행진은 레지덴츠 궁전의 슈탈호프벽에 설치된 것으로 십이 세기부터 마이센을 통치한 베틴 가문의 역대 통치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림을 그려놓은 줄 알았어. 하나 타일을 부어서 이렇게.
길이 백일 미터, 팔 미터 높이의 이만 오천 개의 마이센 자기 타일로 만든 벽화입니다.
Walking on the moon, I don't belong here.
Oh, I wanna perfect. I don't belong.
츠빙거 궁전 앞에 있는 분수대인데 너무 익살스럽다. 뭐 동물들 입에서 물 나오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 <laughs> 사람들 입에서 물 나오게 하고 동물들 입에서 물 나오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해.
익살스러운 게 참 많아. 츠빙거로 들어갑니다. 츠빙거는 지금 몇 년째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몇 년 전에, 이 년 전에 다녀간 한국인 리뷰에도 어, 공사 중이어서 구경을 잘 못했다고 했는데 아직도 아이엔지입니다.
블로거? 응. 아우구스투스 맞아?
어제 아침과 같은 장소에 나왔습니다. 오늘 또 시내 구경을 하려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이 엘베강 강변을 라이딩하려고 나왔습니다. 이 드레스덴에서부터 마이센까지 자전거 타고 갔다가 돌아올 때는 저 유람선을 타고 보트를 타고 돌아오겠습니다. 저희가 있는 곳이 지금 드레스덴이고요. 라데볼그를 거쳐서 마이센까지 다녀올 겁니다. 어, 이곳은 하루에 배가 한 번 왕복을 하는데 갈 때 두 시간, 돌아올 때는 세 시간 십오 분이 소요됩니다. 아마 이게 물을 거슬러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올 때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듯 합니다. <laughs> 이 배가 잠시 후 아홉 시에 이곳 드레스덴을 출발해서 마이센까지 왕복할 배입니다. 아우구스투스 다리를 뒤로 하고 마이센으로 달려갑니다. 오늘 또 햇빛을 피할 수 있으면 좋겠다. 아, 지난번 도나우강처럼 햇빛을 하루 종일 온몸으로 받아내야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니야, 아니야. 오늘
어, 다행인 것은 우리가 햇빛을 등지고 간다는 거. 오늘은 이렇게 그늘도 있잖아. 태양을 등지고 그늘이 있고, 도나우강에 비하면 엘베강은 훨씬 좋아요. 양떼야, 양떼. 어, 시내에서 양을 길러요.
북한강 강촌에서 가평 구간 같습니다. 저 앞에 있는 다리는 혹시
아, 왜 다 버프를 안 써?
얘네들은 얼굴을 가급적이면 더 익히려고 그래.
이상한 애들이야. 아니, 그 익히는데 타지도 않아.
우리는 버프를 써도 타는데.
어.
여긴 이렇게 종종 그늘도 있어서 좋아. 아침바람 좋고 그늘이 있어 좋고. 풍차가 다 있어요. 풍차 카페에서 잠시 쉬겠습니다. 그림이야 그림.
여보, 나랑 비슷한 전기 봤다? 놓쳤어.
뭐, 뭐,
어? 아까 저기 동호인들 한 이삼십 명 선 거 봤지?
어,
내가 지나오자마자 여기를 쫙 일렬로 정, 정렬을 해서 내가 딱 지나자마자 동시에 허래!
아,
막 박수 쳐줬어.
아, 다시, 다시 가자.
어?
다시 가자.
자기 그 장면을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가 어디지?
엘베강은 드레스덴을 거쳐 함부르크를 통해서 북해로 흘러갑니다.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마이센까지 자전거 타고 와서
또 시작이다. 생전 듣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고 상상도 못했고.
어, 듣보잡 마이센까지 왔습니다.
마이센이라는 곳은 인구 삼만의 작은 도시입니다. 오늘 라이딩을 통해서 처음 듣고 왔습니다. 막상 와보니 마이센은 도자기로 유명한 곳이었네요. 세계 삼 대 도자기로 꼽힌다는 마이센 도자기. 시내 도로 바닥에 마이센 로고가 그려질 만큼 명품이랍니다. 그 화려함에 놀라고 가격에 놀라고 두 번 놀랐습니다.
마이센에서 드레스덴으로 가는 배 티켓을 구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배를 탑니다. 저 멀리 마이센에서 드레스덴으로 돌아가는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이센입니다.
아주 강바람이 시원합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세 시간이랍니다.
마이센을 떠난 보트는 엘베강을 거슬러 올라 세 시간여 만에 드레스덴에 들어갑니다.
Hinter dem